<clears throat> 이게 문제가 부대 규모가 여기 도시가 한 700, 800 사이가 되면 젠데는 규모가 넓어져서 이제 저런 말도 안 되는 데까지 병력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어차피 다시 플레이해도 저 안에는 저 정도는 젠이 된다는 얘기인데, 문제는 쟤네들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고 싸워야 돼. 안 그러면 다시 하는 거 의미가 없거든요. 지금 여기서 활을 쏠 수 있는 각이 안 나오죠? 그렇다고 요 밖에서 어떻게 활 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쟤네들이 또 도망가기가 돼야 그냥 전투를 끝내버릴 수 있는데, 도망가기도 안 돼서 아직도 전투 상황인 거라서 내가 퇴학하는 거밖에 지금 선택지가 없죠. 이 상태로 시간 보내면은 어찌됐든 함락은 하겠죠. 한 마리씩 녹여서 저렇게 되긴 되겠지만은 지금 개빡치네. <laughs> 정말 어떻게 하지? 일단 내가 활을 들고 있다 한들 쏠 수 있는 방향이 없고, 게다가 이거 내부까지는 또 카메라를 못 보게 해주는 게 존나 짜증나거든요, 이게. 마블에서는 다 됐었는데 배너로드에서는 안 되는 게 너무 많네. 열받네. 아니, 미묘하네. 엿보기도 힘드네. 개 많다, 저 안에. 활을 박을 수 있는 위치가 안 나와. 이게 다 밑에서 이렇게 올렸어야 돼가지고 쟤네들을 활 쏴서 잡을 수도 없고, <clears throat> 그렇게 문에서 비벼가지고 어떻게 운빨 맞아가지고 잡아내는 수밖에 없는데 이거 언제 끝나 게임.
와, 저 쌍놈 새끼들 저거. 와, 진짜 저기다 수류탄 던지고 싶다. 와. 아, 궁병 컨트롤을 내가 한다고 해도 문제는,
저 안에다가 바퀴벌레 집어넣은 개발자 나와. 너 저거 고칠 때까지 집 가지마.
아, 저거 진짜 미쳤습니다. 저거 어떻게 하지? 일단 다 일로 나와. 일단 다 나오시고, 저거 어떡하냐, 진짜. 활을 구한다고 해도 쓸 수가 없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쓸 수가 없어. 나인크님 1,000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어딘가 딜이 빠딱빠딱 들어가는 위치를 찾아내면 좋은데 또 그런 것도 마땅히 없어 보이죠. 이 문이 또 막아놓긴 더럽게 잘 막아버렸네. 빈틈이라도 좀 만들어주지. 방패 여기다. 여기가 방패를 부실 수 있는 위치군요. 대충 이 위치에서 계속 두들기면 될 것 같긴 한데, 그렇네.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38명 남았습니다.
점점 말이 없어지죠? <laughs> 아니 진짜 마우스 클릭 칠 때 아니 때리는 위치도 찾기도 되게 애매해요. 어디 꼼수가 있을 법한데 지금 못 찾겠어. 어디 때리면 그나마 딜이 잘 들어간다라는 그게 있을 법한데 방어 관통했다고 하는데 저거에 막혀가지고 지금 딜이 안 들어가거든요. 방어 관통은 계속 뜨는데 딜이 안 들어가. 문에 막혀가지고. 그러니까 저게 제때제때 빠딱빠딱 들어가는 위치를 찾으면 되는데 방어구는 계속 관통했다고 뜨거든요. 그러니까 딜은 들어갈 수 있어. 패딩은 제가 막고 있는 거는 뚫어내는데 문제는 문에서 막혀서 딜이 안 들어가는 거야. 어디요? 이건 또 뭐야? 이쯤인가? 이쯤? 이쯤? 저 문 밖으로 나온 대가리를 좀 때리면 되나?
어디쯤이요? 어디쯤? 아, 애들 방패 하나씩 다 들고 있어. 나 너무 짜증난다 이거. 어차피 찌르기 해도 판정은 똑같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찌르기보단 대기 판정이 좋으니까 방패 부수는 데는 휘두르는 게 낫고, 방패 부수는 건 일이 아닌데. 아, 대충 느낌 알았어 지금. 일단 방패를 먼저 부수고, 저 녀석이 이제 방어를 하기 위해서 팔을 들어 올리면 손이 밖으로 잠깐 나온단 말이야. 그 손을 때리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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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단 방패를 빨리 깨부술 수 있는 위치를 잡아야 돼. 쯤? 한 방 더? 오케이. 다음. 여러분 빨리 시작하세요. 1.6 버전 최고입니다. 빨리 시작하세요. 나만 다 꺼낼 순 없지. <laughs> 여러분 빨리 지금 1.6 시작하세요. 요 아테라의 요 도시 무조건 공략하세요. 제가 모드 배열까지 알려드렸습니다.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쯤? 팔을 때리면? 얼마 남았어? 22마리? 마지막 한 마리는 때릴 수 있으려나 몰라. 어디요? 방패 없다 갔다 했어. 지금도. 아, 도망간다! 그렇지. 이런 씨부랄탱이들. 어? 뭔 개소리야? 뭔 말이죠? 근처에 적이 있을 때는 도망을 못 간다고요? 무슨 말씀이신지. 나가자. 저쪽으로 좀 멀리, 멀리, 멀리 나가자. 드디어 도망가네, 이 개. 아, 드디어 방탈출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기다 가둬놨는데 게임 시스템 개발자가 나를 여기다 가둬놨는데 드디어 도망쳤어. 아, 안 나지. 아, 안 납니다. 절대 그럴 리가 없어. 알 수가 없어, 이거. 나는 살아나왔다. 인간 승리다, 이건. 됐죠? 예, 자비 보이마. 도시관리 개발 다 돼있고 민병대 훈련으로 바꾼 다음에, 자, 여기 포로 팔 거 다 팔죠. 신병, 민병대. 아, 드디어 도망쳐 나왔습니다. 드디어. 죽는 줄 알았네, 씨. 아, 세이브, 세이브. 아, 맞아. 어제 세이브 하나가 눈덩이가 돼서 2시간이 넘게 고통받았죠. 아, 수비대 넉넉하게 넣어줬네. 지하 감옥 가서 포로 넣어줬죠, 이거. 압록수기병 너무 많은데?
포로 넣어주고. 아, 도시가 번영도가 5700? 뭐 쏘쏘하네요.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아. 티어 올리고 383. AutoTrader 한번 하고, 그리고 절름발이 사막만 뭐 이런 거 갖다 버리죠. 있어봤자 뭐 필요가 없으니까. 대장간호도 좋은 거 없고. 뭐 올랐는데? 운트가르 양손무기 올랐어? 자, 오토 세이브도 되고. 후비아르 이거 냅두죠. 방어 알아서 되게. 아, 우리 애들, 아, 힘들었다. 개 힘들었다 이거. 자, 요러면 자마에 먹고 이아키스 먹고 카시라까지 밀어 올리고 메데니까지 밀어 올리면 또 이만큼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겠네. 사헬성 먹고 내가 클랜 영입을 안 했지. 사헬성에 지금 포로 되게 많아서 주둔군 좀 빼와야겠다. 성 하나 더 먹고 클랜 하나 영입을 하죠. 아세라이 쪽. 여기 주둔군이 많으니까 조금 빼와야 될 것 같죠? 나는 군단병 빼오고 부족기병 360이니까 23마리야. 2마리 더. 됐죠? 바로 이어서 나가겠습니다. 지금 시간 너무 많이 뺏겨가지고, 어씨, 원래 이렇게까지 지금 후부야르에 붙잡혀 있을 그게 아니었는데, 바로 자마의 성 먹고 클랜 하나 영입하고, 까지 내가 고통받을 일이 아니었거든. 아세라이가 뭐 아직도 항복을 안 하네요. 항복할 때가 됐는데 항복 안 하네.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인가? 뭐 아직 엇비슷하다고 생각하나 보다, 전력이.
아테라이 쪽에 자활 얘네들은 아니고 바누 하밥. 바누 하밥 집 없죠? 카리스 데려다가 카리스 데려오면 되겠다. 카리스 데려와서 여기 자마의 성 주면 되겠다. 카리스 지금 어디 있을까요? 호슨풀크? 잡혀있나 본데? 저 500짜리를 여 앞에서 싸울 필요가 있을까? 이거 방어하러 오는 거거든요, 지금? 아닌가? 약탈자를 향해서 달아간다고? 아, 방어하러 오는 게 아니었어요. 그러면 자마의 성 먹고, 어차피 쟤네 올 거 아니니까 자마의 성 바로 먹죠. 아, 카리스가 후부야르 주인이었어요? 아, 도시는 어차피 안 줄 거고 성만 줄 거기 때문에. 투석기가 안 보이죠? 투석기 없으면 천천히 가도 되겠네. 냅두죠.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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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공병 하나 죽으면 화살통 하나 딱 들어야겠다. 우리 공병 저 있다. 화살통, 화살통, 화살통.
뭐야, 뭐야? 왜 안 되냐? 왜 안 돼? 됐다. 피해. 날 저격을 해. 역시 귀족활. 아, 우리도 많이 죽는데? 너무 많다, 궁병이. 줍줍줍줍줍줍줍줍줍. 줍줍줍줍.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성문 열어. 성문 열어, 성문 열어.
뚫어, 뚫어, 밀고 가. 밀어버려. 쪽수로 밀어버려. 밀어, 푸시, 푸시. 밀어, 밀어. 아, 나 이속이 너무 느려. 너무 답답하다, 이거.
Troops! Charge!
애들 다 어디 갔어? 또 말 안 듣지, 또.
Troops!
또 저 공성탑에 지금 아세라이 먹고 난 다음요? 그 다음은 쿠자이트예요. 말 안 듣고 다 여기 있죠. 분명히 이렇게 하면은 얘네들 다 성문으로 달려와야 되거든요. 말 안 듣죠 지금. 동기병들 제일 센 애들 먼저 털고 가죠. 아세라이랑 쿠자이트. 서지아는 불쌍하니까 제일 마지막으로 두고.
여기가 어차피 성인데 어차피 걔네들 줄 거란 말이죠. 카리스 불러다가 줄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같이 있는 게 있을 리가 없죠. 아, 뭐죠? 아세라이 제거하기가 퀘스트가 완료됐네요. 얘네들 이제 너무 오래 그거 해서 뭐지? 퀘스트? 아, 이거? 아, 맞네. 이게 음모캐가 이제 종료가 되고, 남부제국에 제가 그 깃발을 넘겨줬잖아요. 그러니까 이스티아나 라인 타고 친제국으로 깃발을 넘겨줬기 때문에 주변에 <clears throat> 이제 외세 세력들을 정리해라, 그 임무죠. 근데 쿠자이트 스터지아는 애초에 초기부터 이미 개털려 있었고, 너무 좋은 거 주는 거 아니니, 너네?